정말로 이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하셨어? 응, 그 열매는 먹으면 죽는댔어. <laughs> 먹어도 안 죽어. 먹으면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될 거야. 자, 어서 먹어봐. 먹으면 안 된다. 그랬다니까. 그래, 너무 맛있어서 너 아니고 하나님만 먹으려고 먹지 말라 그런 거야. 어이구, 바보, 바보, 바보. 이렇게 맛있는 것도 못 먹고 참 안 됐구나.
간사한 뱀의 꼬임에 하와는 마음이 흔들렸어요. 뱀의 말을 듣고 보니 열매가 너무도 탐스러워 보였거든요. 군침이 꿀꺽 넘어갔어요. 심장이 튀어나올 듯 쿵쾅쿵쾅 뛰었어요.
에이, 모르겠다. 딱 한 개만 먹자.
아삭! 결국 하와는 뱀의 말에 넘어가 열매를 먹고 말았어요. 세상에서 처음 맛보는 너무도 달콤한 맛이었지요.
아담, 이것 좀 먹어봐요. 너무도 달콤한 열매예요.
열매를 먹자마자 아담과 하와는 자신의 벗은 몸을 깨닫게 됐어요. 둘은 얼굴이 빨개져 후다닥 몸을 가렸지요. 하나님께서 동산을 거닐며 둘을 찾았어요.
아담아, 어디에 있느냐?
벗은 몸이 부끄러워 숨었습니다.
내가 먹지 말라고 한 열매를 먹었구나.
하와가 줘서 먹었어요.
뱀에게 속아 먹고 말았어요.
화가 난 하나님께서 말했어요.
뱀아, 너는 하와를 속였으니 그 벌로 평생 땅을 기어다니거라. 아담과 하와는 내 말을 어겼으니 이 동산을 영원히 떠나거라.
아, 뱀의 말을 듣지 말았어야 했는데. <laughs>
저런, 한순간 유혹에 넘어가 불행해지고 말았네요. 하와는 눈물을 뚝뚝 흘렸지만 소용이 없었지요. 코앞의 달콤함을 쫓아 흔들렸다가는 아담과 하와처럼 내 손에 있던 행복마저 영영 잃을 수 있어요. 내 행복을 지키는 사람은 그 누구도 아닌 어떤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는 나 자신이니까요. 리더가 흔들리면 그를 따르는 많은 사람들의 행복마저 흔들리고 말아요. 리더라면 더더욱 유혹에 흔들려서는 안 되겠네요.